땀을 분비하게 하는 신경의 중추는 시상하부와 대뇌피질 두 곳이 있습니다. 시상하부는 체온 조절을 위한 땀 분비에 관여를 하고요. 반면에 대뇌피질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의해서 식은땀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땀을 흘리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땀샘과 신장은 우리 몸의 대표적인 배설기관입니다. 그래서 몸속에 생긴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청소부 역할도 하고요. 땀 분비를 통해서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냉각수 역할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생명 유지와 건강한 생활에 아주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그런데 정상적이라면 땀을 흘릴 상황이 아닌데 땀을 흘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건강의 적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식은땀이 흐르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갑자기 발생한 식은땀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인 협심증이나 부정맥일 수도 있고요. 또는 쇼크 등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합니다. 반면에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식은땀이나 체온 조절 장애는 응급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자율신경실조증의 증상 중 하나일 수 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식은땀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폐경과 관련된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서 상열감을 동반한 식은땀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식은땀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질환으로는 감염이나 염증 또는 면역 시스템의 문제를 동반한 자가면역 질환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 심혈관 질환이나 림프암 등의 악성 종양과 관련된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내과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불안증, 우울증, 공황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수면 무호흡에서도 식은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식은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최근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건당국에서 이 식은땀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보고를 하나 했는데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중에서 오미크론에 감염이 되면 식은땀이 특징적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 오미크론 감염 후에 염증 유발 물질이 과다하게 분비가 되어서 식은땀이 난다는 게 일부 학계의 판단이긴 한데 아마 일리가 있는 발표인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증상이나 질환들을 하나씩 곰곰이 살펴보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교감신경 항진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교감신경 항진은 혈액 중에 호중구의 비율을 늘려서 면역 시스템의 교란을 가져오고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감염이나 염증은 내 몸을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서 부교감신경보다는 교감신경의 항진을 유발하게 되어서 면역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폐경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 또한 대표적인 교감신경 항진과 연관된 호르몬 문제입니다. 게다가 교감신경 항진은 관상동맥이나 뇌혈관의 수축을 유발해서 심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이 심장박동을 빠르게 해서 부정맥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식은땀을 유발하는 내과적인 질환들의 공통점으로 자율신경의 문제, 더 구체적으로는 교감신경 항진이 관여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급드린 내과적인 질환 이외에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공황, 불안 등도 식은땀이 흔한 원인이 되는데, 이런 정신적인 문제도 교감신경 항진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땀의 원인으로 이 교감신경 문제가 기본적으로 관여가 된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보톡스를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보톡스 하면 미용 시술에 흔히 사용된다는 인식이 많은데 요즘은 다양한 질환의 치료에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톡스를 맞으면 왜 얼굴에 주름이 펴지거나 사각턱이 개선이 되는 것일까요? 간단히 요약을 하면 근육이 마비되기 때문입니다. 보톡스는 근육을 움직이게끔 신호를 보내는 신경 말단 부위에 결합을 하게 되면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분비를 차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호가 안 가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하지 못하고 결국 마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름을 만드는 미간 근육이 마비가 되기 때문에 주름이 펴지는 거고요. 음식을 씹는 저작근이 두툼한 경우에 근육이 마비가 되기 때문에 턱이 가름해지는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즉, 신경에서 근육으로 연결되는 신경 말단부의 아세틸콜린 분비를 차단하는 것이 보톡스의 효과입니다. 그런데 땀이 나는 기전 역시 땀샘이 있으면 땀샘의 분비를 자극하는 교감신경 말단부에서 아세틸콜린이 분비되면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다한증에 보톡스를 사용하면 땀 분비를 멈추는 효과가 있고요. 실제로도 이런 치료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땀 분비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더운 날씨나 운동을 할 때 체온이 증가로 인해서 체온 조절 기능의 땀 분비이고요. 다른 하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관련된 땀 분비입니다. 그리고 땀을 분비하게 하는 신경의 중추는 시상하부와 대뇌피질 두 곳이 있습니다.
시상하부는 체온 조절을 위한 땀 분비에 관여를 하고요. 반면에 대뇌피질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의해서 식은땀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시상하부와 대뇌피질은 공통적으로 자율신경을 매개로 해서 땀샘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불안이나 긴장으로 인한 교감신경 항진은 대뇌피질 레벨에서도 불안이나 긴장을 고조시키게 되고, 이 뇌에서 말초로의 신경회로는 역으로 뇌에서 교감신경계를 흥분시켜서 땀샘을 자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식은땀이 바로 이런 원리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즉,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의한 교감신경 항진이 땀샘을 과도하게 자극하는 것이 식은땀의 원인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척추를 따라서 세로로 분포하는 교감신경계 중에서 어느 분절이 흥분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땀이 많이 분비되는 부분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두피나 얼굴에 땀이 많이 나고, 어떤 분들은 손이나 등, 몸통 또는 다리 등의 특정 신체 부위에 국한되어서 땀이 많이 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식은땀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앞에서 언급드린 내과적 문제에 대해서 1차적으로 검사를 꼭 하셔야 하고요. 만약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나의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육체적인, 정신적인, 화학적 스트레스는 없는지 꼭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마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식은땀에 대한 해법은 그 스트레스를 줄여주거나 최소한 회피하는 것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 중 하나로 저희 채널에서 설명드린 교감신경의 흥분을 줄여주는 자율신경 주사치료나 경두개 자기장, 면역치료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따라해 보세요의 일상생활에서 해볼 수 있는 내용들을 습관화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